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는 다 양 같아서 늘 내 길로 가기를 원하며 끊임없이 반역하고 거역하는 목이 곧은 자입니다. 그럼에도 아버지는 괜찮다 하시며 품어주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자녀 삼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브리스길라 속주간으로 수요 예배 드리러 왔습니다. 말씀의 은혜 받기 원하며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를 사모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또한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발의되는 악법이 이 나라에서 통과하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등을 가장한 양성평등법이 발의되어서 지금 아버지 발의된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믿는 저희들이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으로부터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또한 아버지, 저희 교회학교 여름 교회학교 사역이 시작됩니다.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일어서는 사역이 되게 하시고 먼저 교사들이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말씀해 주시는 전도사님과 저희들에게 성령님 함께 하여 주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나타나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